재난이 일상화되고 불확실성도 커짐에 따라 재난방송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갈수록 국지화되는 자연재해에 대응하는 지역방송의 역할을 모색하기 위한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지난해 7월 발생한 청주 오송 지하차도 침수 사고. 호우 속 제방둑이 무너지면서 불과 2분 만에 지하차도에 물이 차고 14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가장 먼저 사고 상황을 알린 곳도, 끝까지 원인 파악과 재발 방지책 마련에 나선 곳도 지역방송입니다.
사건 발생 반년 가까이 지났지만 여전히 책임자들의 처벌 없이 진상은 밝혀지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자연재해와 재난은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와 맞닿아 있지만 그 대응과 예방은 지역적 차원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에서는 지역 방송의 기능과 역할이 더 강조돼야 되고 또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지역 방송에 대한 어떤 국가적 차원에서의 지원도 굉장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역방송협의회와 한국지역언론학회의 주관으로 자연재해와 지역방송의 역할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편중된 지원과 과도한 규제로 지역의 재난방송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일률적인 그런 과태료 처분으로 인해서 좀 규모가 작은 영세한 지역 방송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문제점들이 대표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송평가와 과징금 등 채찍으로만 이루어진 지역 재난방송 관련 법 개정도 필요합니다.
지역 방송에 재난방송 기능을 부여하는 제도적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국회는 그런 입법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일상적인 불편함을 넘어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는 자연재난. 재난에 대응하는 지역방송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이에 걸맞는 지원체계 마련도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